그 재밌는 썰 있다고 그래서 왔잖아 이제.
아, 재밌는 건 아니지만.
응. 찍어야지. 아, 좋았어. 아이언맨 프랑스야?
아니요, 알프드웨즈 트라이애슬론 대회라고 가보셨어요?
가는 데가? 아, 거기? 어, 어. 안 가봤지. <laughs>
근데 어떻게 아세요, 거기?
아, 그 아니 정보는 대회 정보는 다 알지. 어느 대가 어느 대고 뭐가 다 알지.
그래요?
그리고 알페 드웨즈 거기 뚜르 드 프랑스 코스잖아.
응, 응.
제일 힘든 코스.
어, 알프스.
응. 그 거기
즈위프트에 있는 거. 어.
거기 아이언맨 코스야?
아니요?
그럼 짧은 거야?
아이언맨 코스는 아니에요.
거기서 아이언맨도 했어 옛날에.
그래요?
응. 그 코스를 올라갔어.
어,
응.
야. 예.
<laughs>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철인삼종 우리나라의 보배 같은 존재 오영환 선수가 갑자기 전화를 했어요. 어저께 밤에. 그, 어, 그저께 자기 할 말 있다고 저 좀 오래요.
그저께죠. 예, 예.
찍어달라고. 얘가 무슨 바람이 불어가지고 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촬영을 하자 그럴까. 그런 거 잘 안 하거든요, 촬영을. 근데 찍어봐서 별로 재미없다 그러면 <laughs> 안 올리고.
<laughs> 그런. 네.
<laughs> 자, 인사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오클래스의 오영환입니다. 지금 철인 삼종을 가르치고 선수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 제가 영환이 집 근처에 있는 아주 분위기 좋은 카페인데 굉장히 넓어요. 저는 이렇게, 이렇게 넓은 카페는 처음 봤어.
백 평 넘겠죠? 그죠?
그 우리나라에서 제일 크다는 그, 그 스타벅스가 제주도에 있거든요.
응.
거기는 그 지역 유지되는 분이, 그 사장님이 그 땅 한 오천 평인가를 샀어, 제주도에.
아, 예.
그래서 거기서 식자재 이제 물류를 하시는 분인데 거기다가 스타벅스를 했거든.
예.
그거보다 커.
그래요?
거기 스타벅스 물론 이, 거기는 일, 이 층이라서 다 합치면 여기보다 넓지만 한 층만 봤을 때는 여-, 여기, 여기가 더 큰 것 같아.
아, 여기 진짜 큽니다.
어, 여기 뭐 제가 이렇게 뭐, 어, 금성 여기, 여기 하면은 여기 푸르지오 <laughs> 청구, 청구 여기 동 이름은 무슨 동이야 그러면?
여기가 금성교회예요. 예, 교회에서 운영하는. 아,
금호동이야?
아니요, 청구동? 신, 아, 신당동.
아, 신당동 금호 여자중학교 앞에 있는 커피숍인데 한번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응.
여기. 근데 제가 촬영하는 것도 허락해 주셔가지고 제가 좀 홍보를 해드리는 거예요.
예.
<laughs> 그리고 음악이 유튜브는 음악 들어가면 저작권 때문에 수익이 안 나는 거 알잖아.
어,
근데 저희는 그런 거 상관없으니까 일단 여기서 찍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어, 그 상관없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편하게 하면 되겠네요.
어, 그냥 할 얘기 다 하고 편집은 내가 알아, 우리 아들이 알아서 하니까.
예.
<laughs> 사실 편집은 우리 아들이 하니까 어, 여기 이 음악을 빼고 다른 음악을 넣을 수도 있어요.
네.
어, 어.
아, 야.
그러니까 그 편집기가 요즘 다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굳이 하자면 그렇게 하는데 그건 이제 일이 많아지지.
<gasps> 야, 대박. 예. 어, 어, 예.
<laughs> 어쨌든 그런 건 생각 없-, 안 해도 되고. 그리고 일단은 어딜 갔다 왔죠 이번에?
독일에서 가장 유명한, 독일에서 가장 유명한 대회, 전 세계에서, 그죠?
저기 보고 저기 보고. 아니지, 전 세계에서.
첫 일 순위에 꼽힙니다.
어.
챌린지 로트라는 대회를 다녀왔습니다.
거기가 정확하게 몇 년부터 시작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알기로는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 했어.
제일 오래됐어요. 네.
그러니까 천구백칠십팔 년에 보통 그 하와이 아이언맨 대회가 일 회 개최한 거잖아.
네, 네. 그걸 아마 똑같을걸요?
그거, 어, 비슷한 시기에 했는데 그 거기서는 처음에는 조그만 규모로 하다가 지역 주민이 그냥 이걸 키우자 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는 대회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언맨 유럽 경기로도 열리고 그냥 로트라는 이름으로 챌린지라는 이름으로 열리다가 요즘 잘 아, 요즘 어, 여러분이 아시는 그 브랜드가 두 개잖아요.
챌린지.
아이언맨하고 챌린지.
챌린지는 사실 이제 챌린지만 있는 게 아니라 챌린지 패밀리라고 하거든요.
어, 어.
그래서 그 가족분들이 지금도 와서 volunteer도 하고 뭐 대표죠, 거기.
그러니까 그 챌린지라는 게 브랜드 하기 전에 여기가 로트 대회가 챌린지 로트라고 이름을 써가지고 했었거든요.
예, 예.
왜냐면 철인 삼 종은 철인 삼 종인데 아이언맨은 이미 쓰고 있고 또 다른 걸 하자니 또 여러 군데서 쓰고 있고 하니까 이 사람들은 그냥 챌린지라고 한 거예요.
음, 네. 예. 아, 그래서 이제 그 시리즈가 이제 생겼구나.
예. 그게 이제 정식으로 지금 브랜드화가 돼서 하고 있는 그, 그 하여튼 그, 그 시작이 여기라는 거죠. 로트. 그리고 지금 오영환 선수가 제대로 발음을 했는데 <laughs> 로트야, 로트.
로트. 로스 아, 로스 아니라고 합니다. 혼났어요.
어, 로트예요, 로트.
<laughs>
우리 그, 그, 그 나라의 발음으로 할 수 있는 한, 어, 발음하는 게 좋겠죠.
로트.
그래서 제가 제 한 이 년 전에 올린 영상인가? <clears throat> 거기도 여기 꼭 가보시라고 추천한 영상이 있어요. 어, 그래서 요즘 한국 분들도 많이 갔다 오죠.
되게 많이 갔다 왔어요.
이번에 몇 분 갔다 왔죠?
저랑 같이 가셨, 오클래스에서 이제 제가 이제 몇 번을 갔다 와서 그래서 이제 숙소도 좋은 곳을 발견을 해서 거기를 이제 다 같이 선수 스물다섯 명. 예. 그래서 자전거 캐리어를 싣는데 조금, 아, 스물여섯 분?
아,
스물일곱 대였나? 기억도 안 나요. 스물일곱 명이었던 것 같아요. 선수만. 그리고 가족까지 해가지고 서른다섯 명.
와, 씨, 그거 조그만 비행기 하나 그냥 빌려서.
되게 많았죠. 갈 수도 있겠죠. 예. 이번에 좀 인원이 많아서 좀 걱정을 했었는데 그래도
아, 그 예약은 다 어떻게 했어?
제가 다 일가족으로 합니다.
일 년 전에 한 거야, 예약을? 몇 개월 전에도 돼, 그게? 그 인원이?
예, 돼요. 예, 되기는 돼요.
와, 씨.
비행기는 일찍 하죠. 그래도.
그러니까.
예, 비행기는 일찍 하고 숙소는 어차피 저 작년에 갔다 왔을 때 미리 찜을 하고 왔죠. 그 주인한테 돈도 주고 예약을 하고 그래서 숙소는 사실 걱정이 없었어요.
지금 되게, 되- 굉장히 많이 갔다 온 건데, 왜냐면 가까운, 뭐, 그렇게 가까운 건 아니지만, 오키나와 밑에 미야코지마라는 대회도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 우리나라한테는 거기가 더 유명한데, 거기도 많이 간단 말이에요.
네. 맞아요.
만만치 않아. 그리고 거기 가는 것도 일이야.
네.
굉장히 두, 뭐 두 번, 세 번 갈아타고 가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한 번은 꼭 갔다 오- 올 만한 진짜 후회 없는 대회.
쉽지 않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일본에서는 미야코지마, 독일에서는 챌린지 로트 두 대회가 있죠.
음, 와, 진짜 그럼 물론 하와이도 있지만 하와이는 뭐 아무나 가는 게 아니니까 <laughs> 자격이, 아, 물론 여기도 그렇죠.
네. 그쵸, 그쵸.
여기도 그렇지.
아니요, 여기는 빨리 신청하면 됩니다.
아, 그- 아, 여기는 아직까지도 아, 아무나 갈 수 있는 거야?
네, 아직까지. 네, 어제 신청을 받았어요.
아, 아, 그 요즘엔 챌린지 대회 완주하고 입상해야 슬롯을 주잖아.
근데 그거는 군산대회에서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냥 한국 분들한테 좀 좋은 조건인 거죠.
어.
신청하기 워낙 어려우니까 그것을 이제 슬롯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죠?
아, 대행해 주는 거야?
예, 코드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아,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거구나.
그러니까 그분들은 아주 편하게 등록을 할 수 있죠.
아,
예, 그래서 사실 좀 놀란 게 대회 끝나고 다음 날에 신청을 등록을 해요.
응.
대회를. 근데 아홉 시부터 봤는데 제가 저희가 한 열 시 반쯤에 도착을 했거든요. 그래도 줄이 한 삼백 미터 길이었어요. 한 줄로 쓰는 게 아니고 긴 의자 있죠. 그거를 같이 여덟 명이 앉아서 앞으로 앞으로 계속 앉는. 그래서 그때만 봤을 때만 해도 천 명이 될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그만큼 인기가 정말 많은 거죠. 일 년 전에 등록을 해놓는 거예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지, 거기는 그, 자, 이제 내년도 대회 신청 받습니다.
네.
딱 열면 오 분인가 십 분 만에 마- 매진되잖아.
이, 삼 분.
어,
어제도 제가 한 일, 이 분 안에 끝났을 것 같아요.
그런 대회입니다, 여러분.
네.
근데, 아, 나 아무- 지금도 생, 그, 믿기지가 않는 게 스물 명, 삼십 명이 넘는 인원이 거기를 갔다 왔다고, 유럽을.
네.
그, 내가, 내가, 제가 갔다 올 때는 중간에 한번 이렇게 싱가포르 들렸다가 가서, 이렇게 싸게 가려면 그렇게 가잖아.
어, 맞아요. 경유 한번 하죠.
어, 경유 한번 하면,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열두 시간인가 열세 시간 걸려서 갔거든?
좀 쌉니다. 네. 금방 갔네요.
그 금방 간 거야, 그게?
네.
아, 열여섯 시간인가?
지금 아마 그 정도 걸릴 거예요.
열여섯 시간인가 보다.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비행기가 좀 돌아요.
어,
그래서 가는데 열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지금.
그냥 직항으로 간 건데?
네, 직항으로.
아, 직항인데 열세 시간? 그 우리는 빨리 간 거네.
네, 그, 네, 뺑 돌아서
근데 여유가 있으면 그 경유하는 게 좋아. 싱가포르 들려서 한 네 시간인가 다섯 시간 있거든?
공항에서.
어, 그러면 나갔다 와서 또,
네. 근데 거긴 덥잖아요. 거긴 그냥 더 그냥 <laughs> 밖에 덥던데.
아, 아니, 아니. 지하철 타고 대정거장 가면 야외 수영장 굉장히 좋은 물놀이장이 있어.
네.
<laughs> 싱가포르에.
아, 네.
<laughs> 내가 그걸 알았거든. 그래서,
다음에 한번 창해공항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그럼 네 시간 동안 뭐해, 공항에서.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잽싸게 지하철 타고 거기 물놀이장 가서 수영장 가서 수영하고 오는 거야.
네.
<laughs> 그런 시간 딱 맞아.
아,
하여튼 그런, 그런 이점이 있으면 또 경유는 또 싸고 오래 걸리지만 어, 여러 나라를 두루 거쳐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반면에 직항은, 직항은 또 싼가?
네.
아니요, 금액은, 아, 금액은 조금 비싼데 대신에 장단점이 있어요.
어, 비싸지.
빨리 도착하는 대신에 짐을 하나밖에 못 가져가요.
아, 아니면 돈 더 내든가.
이십삼 킬로그램 하나. 그러니까 예, 짐 하나가 추가하면 십사만 원.
더 비싸지. 음.
그러니까 사실 혼자 가시는 분들은 조금 짐이 조금 불편해요.
그리고 요즘에는 그게 더 강화돼가지고 애누리 그렇게 협상이 안 돼.
왜냐면은 예,
그 뭔가 이렇게 좀 해주세요 이게 안 돼요.
무게도 잘 안 재는
그냥 무조건 다 무게 재가지고 오버되면 돈 더 내든가 덜 든가 해야 되는 거야.
예, 예. 일 킬로그램 정도는 그래도 봐주는데 일 킬로그램 넘으면은 짤 없어요.
그리고 예전에는 자꾸 옛날 얘기하니까 <laughs>
그죠. 오래됐으니까.
아 참 운동 관둔 지가 오래돼가지고 제가, 제가 갈 때는 그 유럽 쪽에는 이 운동에 대한 그 인식이 굉장히 좋잖아.
그죠. 지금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많이 아는 힘들다고 하는 게 철인 삼 종 경기를 하잖아.
가면.
그리고 그걸 하러 그대 거길 가잖아. 공항에 이렇게 줄 서 있어. 이렇게 입국 수속 밟으려고.
예.
근데 티셔츠가 아이언맨 완주 티셔츠야. 그러면 거기 왔다 갔다 하는 그 보안 요원들이 보고 이렇게 물어봐요. 너 선수냐? 네, 선수인데요. 그러면 일반 참가인이냐, 뭐 참가자냐, 프로 선수냐? 그러면 그때 프로였으니까 프로입니다.
어.
그러면 막 이러면서 옆으로 빼줘요.
아, 진짜요?
길게 줄을 안 서고 바로 이렇게 빨리 가라고 어 그런 걸 해준다니까.
이야, 특혜가 있네요. 혜택이 있네요. 야, 저희 때는, 저희는 그런 건 없었어요.
아, 지금 너무 많이 알려져 있으니까 뭐 대회도 뭐 엄청 많이 늘었고 하는 사람 자체도 늘었으니까 이제 그때만큼 희소성이 없는 거지.
지금은 너무 많아서, 예, 예, 이번에 더 받았었어요. 개인, 그러니까 제가 듣기에 개인전은 한 삼천 명이라고 하고, 릴레이가 이제 삼천 명이라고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세 명이 한 팀이니까,
그럼 육천 명이 하는 거야? 더 늘은 거야?
예, 거의, 예, 예, 더 늘었다고 했어요, 이번에.
와, 거기는 예전에 삼천 명대 했을 때도 세계에서 제일 많은 참가자를 보유한 대회였는데
예, 지금, 예, 진짜 많죠.
육천 명, 와, 거기 코스가 나오나?
예,
옛날 코스 똑같을 텐데.
옛날하고 똑같아요.
그 두 바퀴 돌리고, 어.
그래도 두 바퀴니까. 대신에 이제 거기가 릴레이 선수들이 되게 무서워요. 왜냐면 워낙 빨리 사이클을 타니까 저희 첫 바퀴, 제가 첫 바퀴 돌고 두 바퀴 시작하면은 그 선수들이 이제 출발, 출발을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어, 어.
수영이 저랑 이제 두 시간 후에 출발을 하니까 얼추 맞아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뒤에서 이제 추월을 하죠.
그것도 각, 각 종목 거의 프로급들 아니야?
예, 그죠, 그죠. 예.
<laughs> 사이클.
걔네들은 이제 세, 네 시간 한 십 분 타는 친구들이니까
그 급한 내리막에 코너가 있는데 거기를 그냥, 와.
에어로로 갑니다. 예.
그 여러분들 이렇게 짐작이 안, 안 되실 텐데, 뭘, 뭐 어떤 걸 이렇게 설명드려야 제일 무섭, 무서운 장면, 그 롤러코스터 타잖아요. 놀이공원 가면. 거기를 그냥 사이클로 그렇게 간다고 보시면 돼.
정말 잘 타요.
음, 브레이크도 안 잡고 그냥 정말 무서워요. 진짜 겁나.
그러니까 나, 나 선수라고 적혀 있어요. 나 선수. 뒤에서 뒷모습 딱 보지, 보잖아요.
어,
지나가면. 그러면은 슈커버에서 이제 에어로 헬멧까지 슈, 옷은 원피스를 딱 입고 진짜 자세 멋지게 다 잡고.
응. 걔네는 그것만 딱 타면 되니까.
예, 그죠.
아, 달리기 안 해도 되니까.
예, 예, 예.
아, 그렇게 하면 걔네들이 그래도 한 세 시간 한 사십 분 대 타나? 거기서?
아이, 그 정도는 그건 모르겠어요.
그렇게는 안 타고?
근데 네 시간 안에 타지 않을까요?
그 네 시간 안에 타겠지. 네 시간 안에는 간신히 타겠구나. 엊그저께 아이언맨 어디지? 저 아이언맨 대회에서 사이클 최고 기록 나왔던데? 세 시간 오십이 분인가?
몇 분이요? 그 전에가 이제 이번 예, 예, 예.
그러니까 종목별로 릴레이가 아니고 한 명이 하는 선수가 사이클 종목 세, 세계 신기록 세웠더라고.
야,
세 시간 오십이 분인가 뭐. 그 미친 거 아니냐?
그 이번에 로트에서도 일 등한 애가 매그너스가 오십구 분.
어, 어. 어, 마그누스 내가 계속 걔 잘 지켜봐야 된다고 내가 항상 그랬는데.
예, 세 시간 오십구 분. 예. 걔 아마 이번에 하와이 때 벼를 겁니다.
세 시간 얼마?
세 시간 오십구 분.
오십. 그러니까 그 선수가 되게 젊어요.
스물다섯 살인가?
어, 되게 젊은 선수고 키도 크고.
핸섬해요. 사진 같이 찍었어요. <laughs> 끝나고.
어, 그러니까 걔가 덴마크인가?
예.
어, 그 선수인데 그 내, 제가 왜 이 선수를 주- 눈여겨봐야 된다고 얘기했냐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 그러니까 완주가 목적이 아니에요, 얘는. 그리고 일 등이 목적이 아니야. 기록이야, 기록. 그냥 계속. 그래서 아, 위험하다. 저기 그러니까 다른 선수들한테 위험한 거지. <laughs> 위험하다고 제가 얘기했었고 언젠가는 진짜 챔피언이 될 사람이라고 얘기했던 기, 어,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올해 아니면 내년에 하지 않을까.
근데 반면에 이 영환이는 그, 그게 조금 모자라. 그냥 겁이 많아.
좀 약해요. 예.
어, 그냥 확 내질러도 되- 내질르면 그냥 막 엄청 잘할 것 같은데 막 이렇게 기대하는 순간에 살짝 살짝 이렇게 움츠러드는 게 있어.
맞아요. 좀 약해요. 예. 예.
<laughs> 인정하지.
그게 예.
하여튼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아, 여러 가지 그 이유가 있겠지만
조금 겁나요. 이게
어떤 게 겁나?
터지면은
내가 너무 빠른 기록을 세울까 봐 겁나는 거야?
그럴 수도 있, 있겠네요.
지금 네 최고 기록이 얼마야? 이번에 거기 가서 세운 거야?
공식으로 근데 그전에는 오십삼 분은 했었죠.
응.
근데 이제 그거는 인천에서 했던 대회여서 여덟 시간 오십삼 분인데 그때도 예, 그냥 괜찮아.
응.
그냥 너무 추웠었는데 이번에는 사실 그게 크게 춥다고 느끼지는 못했어요.
이번에는 음, 슈트 입고 하니까 뭐 그러고.
예, 예.
어. 여기는 또 여러분들 수영 연습을 못 해요. 독일 로트 대회는. 그렇지 않아?
아, 금요일부터 할 수 있어요.
거기 운하, 운하기 때문에 실제로 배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경인 거기 있잖아요.
예.
경인 뭐라 하나? 경인 수로?
거기요?
아라뱃길, 아라뱃길 거기 수송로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실제로 배들이 막 수송하는 운하라서 평소에는 수영 금지 지역이에요.
맞아요. 아예 못합니다.
음, 그래갖고 시합 때만 할 수 있는데 그 전날에 금요일 날 연습 잠깐 할 수 있습니다.
딱 두 시간 딱 오픈해주고, 근데 작년에는 일찍 갔는데 배가 한 대가 지나가야 된대요. 그래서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어, 어.
삼십 분 동안 기다리다가 그 배가 지나가고 저희가 들어가서 수영을 연습을 할 수 있었어요.
그 물이 깨끗해 근데.
네, 생각보다 이번에는 작년보다 좀 더 깨끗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운하라도 이렇게 물이 좀 흐를 텐데 안 흘러.
안 흘러요. 그 막아놓는, 막아놓는 것 같아요.
어, 그런가 봐. 그 굉장히 수영하기 좋고 기록도 잘 나옵니다.
네, 네, 맞아요. 일 등이 사십오 분.
그래, 어, 더 빨라졌네.
네, 수영 기록만.
너는?
저요? 저 이제 오십구 분 오십일 초 했는데,
어, 그- 그래도 한 시간 안에 했네.
네, 그래 하기는 했습니다. 하기는 했는데 이제부터 이제 아 많이 힘들었어요. 이번 대회는. 준비하는 준비는 되게 잘 해서 갔어요.
응,
내심 사실 나인 언더는 아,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응,
날씨도 일주일 저희 한 저희 방에서 한 이 주일 전부터 날씨를 계속 상황을 막 체크를 하는 거예요. 월요일 날 도착했는데 화요일 아침부터 이제 추워지는 거예요. 최고 기온이 이십 도인 거예요.
음,
최저가 이제 한 십, 십이 도고 그러면은 사실 좀 쌀쌀하잖아요. 그래서 반팔 입고, 예, 반팔 입고 라이딩하기는 조금 추울 것 같아서 코로나 때 이후로 날씨가 너무 급변하는 게 너무 큰 것 같아요.
음, 쌀쌀하지. 사이클 타기 쌀쌀하지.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동차, 저 오토바이 타지 마시고 자전거 타고 다 자전거 타고 다녀야 돼.
날씨가.
전기 자동차도 그 말이 그 무공해지 그 무공해 아니에요. 오히려 가솔린 자동차보다 더 많이 나와. 뒤에서는 제조 과정에서.
어, 아, 그러네. 그렇
응, 오염물질이 더 많이 나와. 따지고 보면. 그 조용하니까 막 친환경이다 이렇게 착각이 되는 거지. 전기 자동차가 그렇게 무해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자동차 자체를 안 타야 돼. 다 마차 끌고 <laughs> 어, 그 자전거 타고 이렇게 다녀야 됩니다.
사이클은 네 시간 사십삼 분.
아, 그래도 잘 탔네. 아, 네가 목표한 건 아니었어?
목표한 거는, 예, 예, 목표, 아니요, 네 시간 사십 분?
네 시간 반? 아, 아 근데 잘 탄 거야.
예. 그냥 뭐, 아, 근데 날씨가 너무 좋았었어요.
어. 근데 이제 그, 그 제가 예- 제가 예전에 갔던 이유도 맨날 그 기록을 좀 세우고 싶은데 전 세계 이렇게 어디를 갈까 따져보니까 거기가 기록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은 거야, 내가 보기에.
예.
그래서 거길 갔다가 완전히 망했죠.
왜요?
시차 문제를 생각 안 하고 <laughs> 가가지고.
어, 그쵸.
그리고 내가 다녀보니까 우리나라 기준으로 서쪽으로 가면 시차가 더 심해져요.
도, 어, 그러니까 유럽 쪽으로 가면 그 시차 적응하는 게 더 힘들어.
서쪽? 네.
동쪽으로 가면 그나마 괜찮아. 그러니까 미국이나 하와이, 괌 이쪽으로 가면 시차가, 시차로 인한 어려움이 별로 없는데 반대로 가면 그게 되게 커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낮이 일찍 오고 밤이 일찍 오는 거야. 이쪽으로 가면 더 늦게 오는 거고.
예.
그치?
하, 그러니까 하와이 가도 그냥 적응 금방 하는데
어, 어, 하와이는 적응이라는 게 필요 없어. 그냥 가서 하면 돼.
다섯 시간 뒤 차인가? 뒤로 백을 하면 돼요.
응, 응,
하루 뒤로 하고.
응.
근데 여기는 일곱 시간인데 예, 좀, 좀 큽니다.
아, 유럽은 너무 힘들어. 어쨌든 거기 가서 최종 기록은 좀 이따 얘기하고 <laughs>
예, 예, 예,
사이클은 그 정도 타고 거기 지금 갔던 우리나라 선수 중에 이렇게 많이 가질 않았어요.
예,
선수가 영환이랑 저랑 병훈이 형 셋밖에 안 갔지.
예.
나머지는 다 이제 에이지 그룹으로 가신 분들이고.
아, 예, 예, 예.
그래서 병훈이 형이 갖고 있는 기록이 아직까지는 거기 우리나라 선수가 갖고 있는 최고 기록인데 네 시, 여덟 시간 사십육 분.
제일, 아, 그, 그 내년에 한번, 예,
음. 그러니까 그것도 그 형도 처음 가서 세우고 그냥 그 이후로는 못 갔으니까 또 갔으면 뭐 더 빨라졌겠지.
예.
근데 그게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 대회라서 여덟 시간 사십육 분이 최고 기록이고 그게 십삼 위였어요. 프로 십삼 위. 근데 지금은 그 기록 갖고는 응, 오십 위 안에도 못 들걸?
아, 안 돼요. 택도 없어요. 일곱 시간 안 돼요. 예, 예, 예.
<laughs> 예.
맞아요.
그게 그나마 대단한 기록이었는데 그때 당시 병훈이 형 사이클 기록이 네 시간 사십 몇 분이야. 그러니까 너랑 비슷하게 탔어.
어,
어. 그 수영은 이 분 빨랐고 너보다 오십칠 분인가 나왔고.
어, 야.
음. 그리고 사이클 그렇게 타버리고.
달리기는 뭐 워낙
아니야, 내가 착각을 하나? 사이클 더 빨리 탔나? 마라톤은 간신히 서브 쓰리 했나? 막 그랬을 거야. 가지고 여덟 시간 사십육 분 했는데 너는 마라톤 이번에 얼마 뛴 거야?
저는 세 시간 구 분.
아, 그래도 빨리 뛰었네. 왜냐면 여러분들 거기 그러니까 흙길이에요. 그치?
예, 흙길이 이십육 킬로미터 됩니다.
대부분이 흙길이라, 그러니까 거기, 거기 운하 있자, 운하라고 그랬잖아요. 운하 옆에 뚝방길을 뛰는 거야.
맞아요.
쭉 그냥 한 몇 킬로가 직선으로 돼 있는 그 흙길을 뛰는데 거기 적응이 안 된 사람은 계속 미끄러져.
예. 하고 멘탈이 나가요. 볼 게 없어요. 예.
<laughs> 떼약볕에.
그러니까 하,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이십육 킬로미터니까 그늘도 사실 별로 없고 흙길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지- 마주치는 분들밖에 없는 거예요.
응.
옆에는 운하고 물밖에 없고 그러니까 볼 게 없어요. 그냥 직선, 그냥 평지죠. 거기서 사실 이제 멘탈이 좀 많이 나가죠, 사람들.
공기 좋고 물 맑고 다 좋은데 볼 게 없어.
예.
<laughs> 흙길이야.
이건 지루하, 지루하죠.
그리고
직선 코스입니다, 완전히.
그게 말이 시- 흙길이지. 여러분들 맨날 아스팔트 뛰다가 한국에서 거기 가서 연습 하루 이틀 하고 거기 대회 날 그걸 뛰잖아요.
예.
그러면 제대로 뛸 수가 없어요. 자기 생각하고 다르게 계속 쭉쭉 미끄러지는데 이게 너무 느리게 뛰는 것 같은 거야, 내 느낌에.
그러니까 자꾸 조바심에 더 빨리 뛰려고 그러면 몸에 힘들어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버페이스 해가지고 달리기를 다 망치는 사람들이 많아.
맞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세 시간 구 분을 뛴 거는 정말 잘 뛴 거예요.
네.
그렇게 해서 그러면 오십구 분 했고 한 시간, 여기 세 시간, 네 시간 구 분에. 그래도 아홉 시간 안 걸렸네?
네.
오우, 아홉 시간 안 걸렸네?
네.
<laughs> 그래서 많이 안 걸렸는데?
그래서 여덟 시간 오십육 분.
오십육 분?
네.
그게 네 공식 최고 기록이야?
그죠. 큰 대회에서는, 네, 메이저 대회에서.
야, 근데 우리 거 왜 안 주냐?
이제, 이제 나오겠죠.
빵이 있어서 그런가?
딸기.
딸기, 딸기, 딸기를 사오나?
<laughs> 딸기 씻어야죠. 씻어서, 씻어서 해야죠.
<laughs> 너무 느껴지는데. 아, 여기 커피도 맛있을 것 같은데 나는 요즘 커피를 못 마셔가지고 안타깝습니다.
이게 맛있어요. 어,
이분 좋아하는데 속이 싫어해요, 커피를. 어, 그래서 그걸 자꾸 계속 꾸역 먹었는데 안 될 것 같아서 이제 아예 커피를 끊기로 했습니다.
어, 어,
그 위에 계속 위벽을 헐어. 헐게 해.
음,
나는 커피가. 그러니까 그게 티가 바로바로 나서 너무 아픈 거야, 얘가. 커피를 마시면. 못 먹습니다. 아, 어쨌든 아니, 아침 먹고 와서.
배, 배고프세요?
여덟 시간 오십육 분.
공이 초인가?
그 아이언맨이나 챌린지나 이런 타이틀 걸린 공식 경기에서 세운 기록으로는 병훈 형이 위에 한 네 개 있고, 그 다음에 석주 형이 여덟 시간 오십오 분이란 말이야. 아이언맨 재팬에서 옛날에 오 등 할 때.
아, 맞아요.
그때 일 등 할 때 병훈 형이 여덟 시간 오십 분인가 했고, 그러니까 오 분 차로 그게 오 등 기록이야.
음, 언젠지 알 것 같아요.
응. 응.
음,
그래서 그게 있고, 그다음에 영훈, 영환이 기록이 여덟 시간 오십육 분. 와, 씨. 현재까지 여덟 시간 우리나라에서 깬 선수가 셋밖에 없는 거예요.
나왔다.
응.
세 명밖에 없네요. 저는 한 명 더 계실 줄 알았는데, 세, 제가 세 번째라고 하니까, 어, 다음에는 기록을 오십, 석주형 기록을 한번 깨봐야 되겠습니다.
너 그 기록 알았어? 몰랐어?
몰랐어요.
몰랐어?
그러니까 오십 분대인 것만 알고 있었죠.
응.
왜냐면 석주형도 워낙 잘하니까.
그 형이 내가 보기에는 진정한 철인 삼 종 선수야.
맞아요. 맞아요.
왜냐면 후원도 없고 스폰도 없고 <laughs> 그냥 자기가 일하다가 나가가지고 세운 기록이기 때문에 일하면서 연습하고. 아, 그리고 제가 자꾸 말실수를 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 자꾸 여덟 시간을 깬 선수래. 아홉 시간 깬 건데. <laughs> 여덟 시간대 기록인데 자꾸 이렇게 헷갈립니다.
아홉 시간을 깬 선수가 우리나라에서 셋밖에 없어요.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도.
그러네요.
응.
진짜 적네요.
박병은, 한석주, 오영환. 이거 어디다 그냥 비석 만들어가지고 이름을 <laughs> 새겨야 되나 모르겠어. 그러면 하지 않냐? 그리고 올림픽 나간 선수는 민호 하나밖에 없고.
그쵸.
아직까지도.
예.
이천사 년 런던 간 이후로 없어.
없죠.
몇 년 전이야 이게 지금. 이천사 년 맞나? 이천십이 년인가?
십이 년이에요.
런던 올림픽이 언제야? 이천십이 년 거기 그거 간 이후로 알리스타 브라운이 금메달 딸 때.
런던 십이 년, 십이 년. 예, 예, 예. 예.
<laughs> 어, 민호는 비록 저 최하위로 들어오긴 했지만,
런던에서 금메달, 동메달. 그래도 완주한 게 어디예요?
아니 왜냐면 그 골이 나는 장면을 나 시, 그 시-, 실황으로 봤거든. 민호가 딱 찍히더라고 마지막에. 근데 야, 왜 저렇게밖에 못했을까 싶으면서도 그 내막을 모르잖아. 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함부로 못하겠는데, 요즘에 들어본 그 얘기, 들어본 얘기로는 보통 올림픽이나 아시안 게임 같은 국제 경기에 가면 금메달이 제일 유력한 선수들이 제일 먼저 가요.
일찍 가야죠.
그리고 금메, 메달을 따면 올림픽 기간 내내 거기서 머물다가 올 수 있습니다. 폐막식까지 보고. 근데 예선 탈락이나 메달 못 따면 그냥 바로바로 그 즉시 귀국을 해야 돼요. 그리고 철인 삼 종은 그 중에서도 제일 마이너인 종목이야.
그쵸.
올림픽 나간 게 신기한 종목이고, 나가도 메달이나 뭐 아무것도 기대할 게 없는 종목이라서 민호는 제일 늦게 출발해서 경기 전날인가 이틀 전에 도착을 했어.
이틀 전에. 예.
그리고 하루 답사하고 <laughs> 그 다음날 시합을 하고 바로 온 거예요.
다음날 시합을 뛰고. 그건 좀 너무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문제는 코치, 뭐 매니저 이런 것도 없어. 혼자 갔어. 그 거기 이제 딱 그래도 따라다니는 기자 몇 분이 계셨나 봐. 그러니까 기자분이 도와줘가지고 그나마 시합을 하고 왔다 그러더라고.
참 열악한 지금.
응. 그러니까 자기가 짐 들고 다니면서 그냥 올림픽인데.
그러게.
그러니까 완주라도 한 게 다행인 거예요, 여러분.
어.
<laughs> 왜냐면 그 브라질 올림픽 때, 리우 올림픽 때는 뭐 우리가 못 나갔지만 일본 선수들도 갔거든요. 걔네 완주를 못했어.
어.
코스가 어려워가지고.
맞아요. 거기 코스 되게 어려웠어요.
코스 대박 어려워.
응.
거기 어필이 너무 심해.
어필이 되게 많았어.
근데 일본 선수들 사이클 잘 탄단 말이야.
상상 이상이고. 예.
근데 걔네들이 떨어져가지고 탈락을 했단 말이에요. 완주를 못했어.
우리도 다 탈락했겠네.
어, 그러니까 우리도 갔어도 뭐 탈락했겠지만 우리보다 훨씬 잘하는 그런 선수들도 일본 뭐 러시, 아니 러시아는 안 갔고 그때 남미 몇, 몇 칠레 이런 선수들이 많이 탈락을 했다고.
응, 응. 야,
그러니까 완주도 못하는 선수들이 있어요, 올림픽 가서. 그러니까 완, 민호는 완주를 했잖아.
그 대단한 거지.
네, 대단한 거지.
유일한, 유일한 올림피언.
걔도 비석 하나 세워줘야 돼, 이렇게.
어.
일단, 일단 마시자 좀.
그 내가 그 재밌는 썰이 있다고 그래서 왔잖아, 이제.
아, 재밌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제 여기서 프랑크푸르트로 가야 되잖아요.
응.
비행기를 타가지고 저희 아들이랑 저희 가족이 다 같이 갔거든요. 그래서 옆에 밥을 시켜가지고 기내식을 시켰는데 케일이 이제 쌈밥을 시킨 거예요. 근데 이제 애, 애가 자고 있어가지고 같이 먹으려고 기다리다가 배가 고파서 그 케일 쌈에 나오는 케일 있잖아요.
응.
뭐 상추랑 있을 거 아니에요, 깻잎.
응.
그걸 이제 케일을 하나 빼가지고 그걸 이제 그냥 씹어 먹었죠.
응.
이게 그 다음부터 이제 한 십 분이 지났나?
탈났어? 응, 설사.
에.